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하루는 하나님께서 환상 가운데 에스겔 선지자를 뼈가 가득한 골짜기로 데리고 가셨습니다. 아주 말라 비뚤어진 뼈가 수도 없이 가득한 골짜기를 보여주시면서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에스겔아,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에스겔서 37장에 나오는 이 이야기 속에 마른 뼈들은 다시 일어설 소망이 없어진 이스라엘 백성들을 나타냅니다. 아시리아가 쳐들어와서 짓밟고 바벨론이 쳐들어와서 다 잡아가버린, 그래서 이제는 한 나라로 다시 일어설 수 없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 진정 말라 비뚤어진 뼈처럼 생각되었을 것입니다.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5절과 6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여기에 보니 하나님께서 너희가 살아나리라는 말씀을 두 번이나 반복해서 하십니다. 너희가 살아나리라. 마른 뼈처럼 느껴지는 그렇게 소망이란 전혀 보이지 않는 삶들을 향해 너희가 살아나리라 고 애절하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너희가 살아나리라. 너희가 일어서리라. 너희가 다시 힘차게 나아가리라. 너희가 다시 독수리 날개짓 하듯 날아오르리라. 혹시 오늘 아침 이 마른 뼈처럼 삶이 힘들게 생각되시는 분이 계십니까? 너희가 살아나리라 하고 약속하시는 하나님의 약속 가운데 새 힘을 얻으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부활절이 얼마 남지 않았죠? 진정 우리는 다시 살아날 것입니다. 죽음을 이기신 예수님으로 인한 참 소망으로 가득 찬 이 복된 아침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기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마른 뼈도 살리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아버지의 능력이 오늘도 저희를 붙잡아 주실 줄 믿습니다. 마른 뼈와 같이 느껴지는 저희를 이 아침 붙잡아 일으켜 세워주시고 주님의 능력이 강한 바람같이 저희의 마음과 영혼을 뒤흔들게 하옵소서. 오늘도 예수님으로 인해 기쁘고 예수님으로 인해 만족한, 그리고 예수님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승리하세요.